공 하나 받, 받으려고 뛰어다니는 게 진짜 피파하는 줄 알았어, 혼자서.
아, 아니 그런데 그런 사람을 미키랑 일 대일 스왑한 거야?
장난 아닌데. 에이,
개꿀이잖아.
너무 좋잖아. 에이, 너무 좋잖아.
아, 너무 좋다. 어떻게 미키가 공짜로 오지? 예? 문화님, 그 문화님 이제 그 지루 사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첫 경기부터 어시하고.
문화님은 그 첼시 지루 사는 오피셜 뜨면 어, 그때 말하세요.
음.
와 지루, 와 뚝배기?
언제적 지루입니까?
지루, <laughs> 지루.
<laughs> 말, 그, 말 그대로 지루 되는 거 아닙니까?
뒤로 잘하긴 해요.
아 지루 넣으면 경기 완전 지루하지. 어? <laughs>
어?
아 김어제.
아니, 만나는 팀들 다 왜 이래?
어 캄피오네 또야?
어, 세 명밖에 없긴 한데 저기.
뭐 우리 이제 뭐 이제 정도에 놀랍지도 않잖아.
어 이제 뭐 뭐.
근데 만나는 팀이 다 이런 팀인 게 더 신기하다.
나이스. 나이스. 와 호흡 좋잖아. 나이스.
오호, 이성용.
오, 열혈 수비. 예, 저기 단님 대기하고 있다. 나이스. 아, 까비.
공 받으려고 했는데 링크가 안 걸려요.
자, 방금 안, 안드레님이랑 링크 꼬였어요 방금.
아, 오케이. 아니?
나이스.
까비.
죄송합니다.
아비가
오늘 처음으로 사과했어. 아, 나이스 패스였는데, 그죠, 내리님?
아, 뭐 그렇게까지 나이스 아니.
아, 그치, 뭐, 이브리걸 눈에는 또 뭐, 그럴 수 있어요. 어, 어, 반칙 아니야? 아니, 이 정도면은 반칙 아니야?
가자.
아, 패스 진짜, 뭐야? 어떤 패스예요, 이거?
<clears throat> 저기 포워드 세 명밖에 없네.
이건 뭐...
지금 보니까.
이 대일 패스 모릅니까?
나이스.
그렇지. 와, 툭툭툭 골.
벽을, 벽을, 벽을 이용한 이 대일 패스.
아, 아, 툭툭툭 골. 완전히 그냥.
<laughs> 너, 너 어떻게, 저 맞추는 거야, 서로? 한 명은 비행기하고 한 명은 저거하고? 어, 여기 드록바, 아, 드록바, 그 다른 드록바. 아, 여기 수비가 많이 없네. 사람이 많이 없네. 세 명밖에 없.
음, 세 명, 세 명밖에 없으니까.
괜히 좋았네, 씨.
아,
와.
뚝배기 가자, 뚝배기. Nice.
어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다, 아저씨님.
사람 없다, 사람 없다, 사람 없다.
갑시다. 오른쪽 갑시다. 오른쪽 갑시다. 너무 멀다.
아, 저기 전부 다 수비니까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아씨. 그치. 써먹어도 될 것 같아.
나 방금 기다릴 거 기다렸다 했는데.
아, 아깝다. 아, 아저씨님 생각을 그냥 막 아저씨 옆에서 얘기해주는 것 같아.
그렇지.
Nice. Nice.
아,
Nice.
우와.
와, 저기 들어가네. 미쳤다.
우와, 지렸다.
어, 이번, 이번 건 인정. 오케이.
이번 거 인정. 우리 다, 아, 이랬는데.
어, 진짜, 진짜 로벤이다. 오른발 로벤이다.
와, 지렸다.
와.
오, 와, 역시 이브리고.
와, 그냥 변태 아니에요 저거? 진짜 대박이네. 어떻게 저렇게 넣을 생각하지?
저렇게, 저렇게 찰 줄 몰랐어.
나, 나도 몰랐어.
어.
골키퍼인데.
난, 이거.
난 보고 막지만. 나이스.
와, 씨. 아, 아,
아, 아, 까비, 까비,
아!
아, 극혐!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나 잘못 누른 거야, 진짜.
아, 극혐!
어, 잘못 누른 거야, 잘못 누른 거야.
나 쉽게 눌렀는데, 예, 진짜 쉽게 눌렀어.
접기, 접기 추운 거 아주.
아, 적기축 아니야, 나.
<laughs> 저, 저키추.
나 원래 다이렉트맨이야.
어, 접기 추운, 아, 거기도 접어.
아, 나 발리맨이야.
어, 그걸로 쳐.
<laughs> 아니야.
어, 대박.
개인기 오성 안, 오성 찍으셔야겠네, 라그님도.
아, <laughs> 아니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여기 블루스, 블루 아니지? 블루스.
캄피오네.
예, 여기 캄피오네.
그죠?
어?
아우, 씨.
와.
안쪽으로 가면 차네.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선생님 못 막는 건가?
반응이 늦었어.
아, 랭킹 우리가 못, 막, 못 막는 컴퓨터, 컴퓨터야 맞겠어. 한번 해봐야겠다.
아, 이름이, 이름이 드록바라 그래. 내 드록바 공포증 있잖아, 내가.
아, 그지? 아, 그지?
내, 내 드록바 공포증 있잖아.
아, 요즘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아, 아깝다. 여기 잘하는 팀이잖아, 그지?
아, 깜짝이야. 진짜 드록바인 줄 알았네. 씨. <laughs> 음.
나이스.
그렇지.
어, 씨.
아니, 왜. 허허. 나이스. 딴다.
그렇지. 나이스.
아! <laughs> 깜짝이야.
<laughs>
<laughs> 아, 아깝다.
아, 까비.
어, 왜 이렇게 편안하게 경기하는 적 처음인데? 이렇게 강팀을 상대로? 사람이 없으니까.
붙어줘요. 어차피 인원 없으니까 그냥 아예. 한 두 명씩 붙어버려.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야.
앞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 두 명씩 있다.
아, 안 보여, 안 보여. 따, 따, 따!
<laughs>
짜, 짜, 짱한가?
<laughs>
아, 그렇네.
짜, 짱한가? 어, 블, 블루스 사비님 영입했네요.
나이스.
어, 어제 얘기했잖아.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어젠 테스트였고.
아니, 어, 어제는 테스터.
아, 진짜?
어.
뭐지, 이 패스는?
어, 지금 아저씨님 패스에 의문을 가지시는 겁니까?
문화님. 아, 아, 문화님 아니었습니까? <laughs> 아이씨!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 문화님인 줄 알지.
이
아, 죄송합니다. 진짜 문화님인 줄 알았네.
성진님 타겟팅 골라서 한다니까? <laughs> Nice.
나이스.
따줄게, 문화님.
<laughs> 뭐, 무난히 깜짝.
Nice, nice.
<laughs> 나이스.
아, 우리 너무 잘한다.
레디님.
컴퓨터로 하니까.
따따! 한 번 더 따줘. 안 기버. 어, 어.
아, 저, 동굴님이랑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
<laughs> 뭐, 누가 여기다 뭐, 뭐.
잘했죠. 왜 아무도 칭찬 안 해줘?
어? 뭐 못 봤어, 못 봤어.
아무도 칭찬 안 해줘, 왜?
관심 없어. 나 공격수 할 때는 수비 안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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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없어? 어?
공격수 할 때는 그냥 언니 나 내, 나, 내 거만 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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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내 거만 봐.
<laughs> 와, 아, 까비.
아, 뭐지?
이게 포워드 세 명만 있으니까 라인을 난, 나, 내가 공 잡으면은 압박을 안 해. 아, 어이가 없네?
<laughs> 못하지, 못하지. 하면 큰일 나지.
음.
나이스.
그래서 그냥 올라가서 차기 편하다, 이거는.
문화님 한번 스트라이크? 어?
어.
내나 문화님. 어디 주실 거야?
더 차요, 이거.
삼십칠 야드. 삼십칠 야드 정도는 뭐 넣을 수 있겠죠?
어디 줄 거야?
음.
어우.
아, 까, 씨.
많이 차본 선수인데 골 넣는 거 못 본 것 같아.
아니, 골은, 골은 넣었었어요.
언제?
맞아.
언제?
성진이 없었어요, 근데? 그, 그때가?
그래?
아니, 아니, 모르겠어요.
나 이번 주 풀 참석인데, 이, 두, 이 주째 지금?
아니, 좀, 좀 됐어. 넣은지.
이 주나 됐어? <laughs> 프리킥 다리 위협해야겠다. 공격수 프리킥 찍어야겠다, 씨.
응?
아니? 개인기 좀 써야겠다, 이제. 아.
울 거야. 울 거야. 아, 후반도 화이팅이야.
어, 디제이야? 와, 씨, 세 명이서 달려드는 거 봐.
<laughs> 압박, 압박, 씨발, 개돌았다, 진짜.
<laughs> 이 컴퓨터.
우와! 누가 살아남아 저기서. 오.
와, 나 같으면 네 명 모임 꽤 안 해, 힘들어서. <laughs> 족같아서 안 할 것 같아. 이런 팀 만나면 열받겠다, 진짜.
개열받겠다. 이거 예전에 우리 성진이 막 상대팀 압박 존나 세다 했는데 이제 우리가 더 세네.
어, 그러니까.
왼쪽 한번 노려볼게요.
네.
냄.
아, 발 닿았다.
어?
나이스 아저씨.
나이스.
한 번 더.
오, 나이스 팀.
뭐 상대팀이랑 티키타카 하시잖아. 맞다. 아, 까비.
아니, 협찬 것 같은데?
User joined your channel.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구야?
현님.
아, 하요.
Hi hi.
음,
이렇게 늦었어요.
아니, 버스를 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추워 뒤진 줄 알았어요, 진짜로.
<laughs>
아, 춥겠다 진짜.
나이스.
오, 오, 저거 저거 저 스로잉 노리려고.
재현님, 재현님. 어, 나이스, 재현님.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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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타겟인데 방금?
그렇게 간다, 히어서 간다, 히어서 간다.
어, 어, 방, <laughs> 이거는 그냥 머리가 없어.
아, 이것도 이것도?
어, 뭐 이거는.
어, 개clean 개clean. Referee 인정했다. 어, 클린. 아, 아, 내 손 치지 말고. 역시 clean. Nice.
한 골 더 넣어야 되는데.
하, 이거를 빨간색 머리. 뭐야? 왜 자빠져?
Nice.
<clears throat> 나이스.
왜?
엥?
반치, 반치.
띠용?
왜 반칙?
몰라?
의문의 반칙. 나도 못 봤어 방금. 어, 이거는 좀 위험.
좆된다. Nice.
안 잡았어도 되는데.
음, 안전하게 해야지, 안전하게. 인정?
Nice.
기다려, 아직 무다님 주지마. 줘!
<laughs> 기다려. 줘. <laughs> 앉아.
<laughs> 못 먹냐?
<laughs> 오, 성진이 개, 강아지 키우시잖아.
<laughs>
<laughs>
아, 뭐야. 왜 이래. 그치.
Nice.
나이스. <clears throat> 어, 뭐야 뭐야.
Nice.
묻었어.
어, 전쟁터인데 그냥? 오, 전쟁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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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전쟁터인데.
여기 뭐야? 나이스.
데스매치인데 그냥?
<laughs> 뭐야, 이거.
뭐.
어, 안 되니.
어우.
어, 안 되니. 좋았어.
저 나란히 뛰는 거 누구야?
어?
<laughs> 탐 때려요.
데르신 슛. 아, 까비.
까비.
데르신은 슛, 슛 한번 해봐야지.
음.
딴 팀 가서 다니느라 슛 한번 못 해봤을 텐데. 어, 이거는 좀 아파요. 조심.
이거, 이거 먹혔다, 이건.
아, 까비.
주된 우리? 정신해야 돼. 우리 네 명한테 지면 안 돼.
끝까지, 끝까지 들어왔었어. 와?
세 명한테.
대머리다 또.
어, 이거 제, 이겨야 됩니다, 이거, 이거. 집중.
중집.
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
<clears throat>
자, 와, 넣읍시다.
집중, 집중. 아씨, 뭐야, 이거. <laughs> 설마 볼 돌리진 않겠지. 아, 아, 막지 마. 아, 안 돼.
까비. 한 번 더.
따주고, 아.
어우, 어, 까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난 클라스, 안, 막았어, 막았어, 이거.
User joined your channel.
이것은 우리가 수비가 막아줄 겁니다.
Nice.
나이스. 아, 역시 킹갓.
아니, 아이씨.
킹갓.
Nice.
오우. 오우.
어, 수비 장난 아닌데, 여기? 다 들어왔어.
그렇지.
아, 젠장, 아이씨.
아, 성진님.
아, 오늘 또 최종 수비했다.
<laughs> 성진, 성진, 성진했다.
아이, 젠장, 아이. 아, 로민이 기다렸어야죠. <laughs> 나 붙을 때까지.
이, 이거, 이건 오늘 나 변호 못 해줘, 이거는.
<laughs>
<laughs> 이거는 변호 못 해줘.
큰일 났다. 어, 미드필더는 파이팅.
아, 저거 에이아이인데. 뭐야. 아니, 아니구나.
변이 뛴다.
오, 지현님 한 명 뿌리치고 왔어. 아우, 까비, 빨랐다.
그러다 진짜 비기면 안 되는데 큰일 나는데? 비길 일은 없잖아.
어?
아니야?
까비. 그렇지. 그렇지. 단님, 머리를, 어.
한 골만, 한 골만. 천천히. 어?
까비.
응? 응?
아니, 압박해줘요, 압박 같이.
Nice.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어, nice. 아,
아, 진짜.
아, 들어가요!
아, 아, 너무 빨랐다.
아, 슈, 아, 슈팅 안 돼, 슈팅 안 돼.
아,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천천히.
아, 왜 이렇게 뒤, 너무 뒤로.
그냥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뭐. 비교되니까 천천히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어쩔 수 없고.
아, 까비.
아, 비겼다. 아, 이걸?
너무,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뭐. 자, 이거, 이것만 조심, 이것만 조심, 이것만 조심.
아, 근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것만 조심.
누가 백태클이야. 갑자기.
와, 족달 뻔했다.
붙더라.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이걸 비겼다. 아깝다. 우리 삼, 이 분 가는 줄 알았는데 아깝다.
아, nice. 괜찮아요. 아,